지금 제가 해볼 거는 이번에는 이제 렌즈 흐림 효과를 한번 줘볼 겁니다. 보통 DSLR에서 많이 나타나는 효과고요. 이제 사진을 아마 편집하게 되시면 이거는 조금 제가 이제 좀 예를 들기 위해서 가져온 사진인데 두 분이 계시지만 다른 분들도 혹시 계시고 그분들을 약간 좀 DSLR을 보면 약간 흐린 효과 만들잖아요. 그런 효과를 한번 줄 수 있는 효과를 만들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일단 컨트롤 J 눌러서 이제 하나의 레이어를 만들어 주시고요. 이 레이어를 만들어 준 거에서 여기 레이어 마스크를 하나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다시 이거로 이 그림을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필터, 블러, 그리고 Lens Blur 눌러주시고요. 설정값을 레이어 마스크, 그리고 이걸 10 주시고 나머지는 이 상태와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OK 누르시면요, 전체적으로 지금 다 이제 뿌연 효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저희가 특정 부분만 주고 싶은 부분이 있을 건데요. 저는 이분을 이제 얼굴 다시 마스크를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원래대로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그리듯이 살살살 움직이면 다시 원본으로 살아나기 때문에 부담 조금 이제 여러분이 살리고 싶은 부분만 부드럽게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게 하면 여러분이 원하시는 부분의 얼굴만 이렇게 나타내 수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사진을 할 수 있는 거는 단체 사진이나 밖에 야외 촬영했을 때 이제 다른 분들이 얼굴이 나왔을 때 좀 처리하기 애매모호하고 좀 자연스럽게 만들고 싶을 때 이렇게 하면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제 이 분을 다시 이제 흐리게 하고 싶다 하면 이제 바꾸셔서 이렇게 하기만 하면 다시 아까처럼 약간 뿌얘지는 효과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쉽게 쉽게 이렇게 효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너무 쉬운 강좌죠. 따라하시기에는 별 무리 없을 거고요. 이 부분은 되게 이제 잘 사용될 거니까 한번 이제 유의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조금 더 이제 재밌는 강좌 또 만들어서 또 다시 한번 더 올리겠습니다. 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